안녕하세요. 데일리드로잉의 디디입니다. 오늘 디디는 독수리를 그려보았어요. 그럼 시작해볼까요? 독수리의 얼굴 부분을 앞쪽이 뾰족하게 그리고요. 그 다음 뒤로 이렇게 지팡이처럼 그려요. 그 다음 다시 한번 안쪽으로 따라 그릴 건데요. 앞은 뾰족하게 하고요. 여기는 좀 퍼지게 그려주세요. 깃털 부분을 갈라지게 해서 독수리의 목까지 나타내고요. 이제 부리의 경계선을 그린 후 부리의 경계선을 그리고 눈을 경계선 위쪽으로, 위는 직선이 되게 아래는 곡선이 되게 삼각형으로 그려주세요. 그리고 눈동자를 찍어서 독수리 얼굴을 나타내요. 여기까지 되었으면 이제 독수리의 몸과 날개를 그릴 건데요. 날개는 바깥으로 퍼지게 그려주시고요. 여기를 중간에서 이렇게 뾰족하게 만들어줘요. 깃털을 4개 정도 달아서 이렇게 날개를 좀 멋있게 꾸며줬어요. 이제 배 부분을 그릴 거예요. 배는 앞쪽으로 해서 뒤로 연결해주세요. 이쪽도 날개를 뾰족하게 조금 보이게 그린 후 깃털을 4개 정도 그려주세요. 이제 배 아래쪽으로 3개 정도 삐져나온 깃털을 그리고 다리를 연장해 줄게요. 앞발가락이 앞쪽으로 구부러지게 이런 식으로 3개를 그리고 연결해줘요. 이쪽도 발가락이 앞으로 튀어나오게 그리고 연결한 다음 발톱을 만들어주세요. 이렇게 해서 독수리가 완성되었어요.